<coughs> Hi hi 이하이. 안녕하세요, 별성입니다. 자, 오늘 자 이제 닉네임 변경, 드디어 닉네임 변경권을 샀고요. 1234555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옵변스톤 4개, 그리고 우리 건우님께서 클래스 있게 20T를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지금까지 기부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반지온 멋드심, 채채 방어력, 그 다음에 속성 피해인가 그것 뜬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반지 옵션 돌리려고 지금 샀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닉네임 변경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변경. 아, 여러분들 닉네임 추천 받을게요. 닉네임 제가 생각해둔 거 있는데, 별성 갓, 별성님, 별성씨, 별성형, 별성 갓별성, 별성 갓별성. 아, 갓별성 마음에 드는데? <clears throat> 별성형, 별성형, 별성, 별성 별남자, 별성인의 대장, 별성형. 아, 여러분들 뭐 할까요? 갓별성, 갓별성, 갓별성 2개 나왔고요. 아, 갓별성 좀 마음에 드는데, 근데 솔직히 갓별성 좀 마음에 들긴 합니다. 비리대장 별성. 무슨 소리입니까? 비리대장 별성이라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달구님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별성. 넌 좀 조용히 하고 있어 임마. 어? 넌 좀 조용히 하고 있어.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잠시 생각해 봅시다. 자, 일단 반지부터 갓별성. 알겠습니다. 갓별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갓별성. 아, 여러분들 이제 귀한이란 닉네임은 없었고, 이제 갓별성입니다, 여러분들. 저 이제 갓별성이에요. 여러분들 냄새난 놈 왔어요. 냄새난 놈한테 돈 좀 주고, 지어주고, 좀, 버리, 좀, 아, 아까 먹고 떨어져, 먹고 떨어져. 가라. 브론즈 틸러님, 아, 뭐야, 뭐지? 아까 땅친구님 돈 드렸지 않아요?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뭐지? 돈 더 드릴까요? 아, 저 별로 없고, 아, 갓별성 된 기념으로 기부해달라고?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거 돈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침대 좀 사주세요. 침대요? 균열 돌지. 아니요, 저 지금 균열 말고 미궁 뚫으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저 지금 옷변 좀 하고, 그 다음부터 할게요. 뭐지? 회장님. 레드닉스님 어서오세요. 우리 여러분들. 네네네, 회장님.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추천 절차 타고 구독하기 좋아요 아시죠? 갓별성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와우. 바람커그드님 어서오세요. 와우. 우리 20T를 선물해주시고, 바로 옵변 6개, 2개를 또 선물해줘. 와우. 뭐? 길갑. 알았어, 알았어. 야, 어디서 이런 쓰레기를 모아왔냐? 아, 받을게, 엄마. 오다 주웠어? 이 새끼 쓰레기통 뒤졌구만! 야, 테이가님 좀 이따 돈 드릴게. 뭐야. 아, 내가 모르게 ESC 눌렀는데? 테이가님. 잠시만요. 아까 돈 드렸는데. 뭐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리리스 서버에 아구몬 흑 3단 있으신가요? 저요? 저는 없습니다. 저는 없고. 알았어, 알았어. 길드 가입 시켜주고. 자, 빨리 이거 녹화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반지 옵션부터. 뭐지? 또 ESC. 네네네. 자, 잠시만요. 빨리빨리 돈 드리고, 지금 이제 빨리 옵션 6개. 네네. 길드 가입 시켜드릴게요. 자, 바로 반지 6개 맞추. 잠시만요. 자, 반지. 아, 여러분들, 그 전에 소리부터 올려봅시다. 사운드. 사용, 사용, 사용. 빠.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반지. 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여러분들 1채널. 우리 원스트님 어서오세요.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인챈트. 최대 체력, 공격력, 디지소울, 속성 피해. Wow! Unbelievable! 여러분들 0채널에서 한번 해볼게요. 그냥 0채널을 바로 가서 해볼게요. 아, 이거 좀 제가 가라. 네, 갈 거예요. BJ 별성 또 좋았을 듯. 아, 그러게요. 아, 나쁘지 않았는데. 아, 근데 저는 BJ란 이름보다 유튜버란 이름이 더 마음에 들어요. 스킬 피해, 방어력, 크리티컬, 디지소울. 아, 여기 자리가 안 좋네. 답본이 안 좋네요, 여러분들. 답본이 안 좋네. 아, 예, 답본에서 맨날 해가지고 답본에서 이거 망하네. 여러분들 답본 말고 다른 데로 날아갈게요. 어디 날아가지? 여러분들 미진 갈게요, 저. 아, 안되겠다. 어차피 미진에서 지금 해야 되니까 미진 날아왔습니다. 자, 미진에서 한번 해볼게요.
각이다. 속성 피해 최대 체력 디지소울 공격력. 미진또 좀 아닌데. 아, 이게 채널이 안 좋다. 아, 채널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 1채널로 나아갈게요. 3, 2, 1. 여러분들, 별성 클래스 인정하십니까? 별성 클래스! 속성 피해 최대 체력, 최대 체력, 디지소울. <clears throat> 이거 어떡해요? 다시 돌아온 옵션. 아, 여러분 이거 운명 아닙니까? 이 정도면? 다시 해볼게요. 다시. 신화! 최대 체력, 최대, 여러분, 최대 체력하고 저랑 뭐 있나봐요. 최대 체력하고 저랑 뭐 있나봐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최대 체력이 뭐 있나 본 것 같, 있나 본, 마지막 도전입니다, 여러분들. 3, 2, 1, 별성 클래스! 크리티컬, 디지솔 방어력 스킬피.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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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유리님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추천 절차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두바이.